십일월 육일 예심 찾기. 오늘 예배가 끝나고 집에 오는 그 순간부터 실시간 영상을 보며 오늘 새벽 성사채플에서 있었던 방언 분별 사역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 보는 내내 참으로 참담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거쳐왔던 그 과정을 또다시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프고 또 무엇보다는 방클 목사님 혼자서 그 사역을 다 감당하시는 그 모습에 애가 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간들 이렇게 훈련 과정을 거쳐왔지만 아직까지도 목사님의 사역을 도울 수 없는 그런 나의 입장이 참으로 안타깝기만 했습니다. 오늘 분별 사역 내용을 계속 들으면서 속히 우리 나를 비롯한 많은 은사자님들이 하나님 주시는 능력 방언을 받고 올바로 세워져서 방클 목사님 아무런 대가 없이 헌신하시고 영혼 구원을 위해 저렇게 나아가시는데 영적 군사들로 세워져서 그 사역을 돕는 자들로 우리가 쓰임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정말 혼자서 감당하시는 그 사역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오늘은 불일 듯 일어나는 날이었습니다. 우리가 남은 인생, 이제는 주와 복음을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하여 우리의 남은 시간들을 주님 앞에 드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삶을 살 수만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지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도 많은 은사자님들의 브이로그를 들으면서 참으로 마음적으로 애틋하고 또 너무나 이쁜 마음으로 브이로그를 올려놓은 은사자님도 있어 마음이 따뜻하고 흐뭇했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일상을 이렇게 브이로그를 통해 나를 되돌아보기도 하고 누군가에게는 또 은혜를 끼칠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순간순간 주 안에서 행하는 일들은 다 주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의 복된 삶인 것을 다시 한번 믿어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바라크.